Run.
이거 어떻게 할 건데? 이거 어떻게 할 건데? 두 방 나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건데? 자, 유튜브 여러분 hi 1 2 3 4 책책 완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배드워즈 또 새로운 신기한 버그를 찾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녹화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자, 오늘 할 버그는 이것만 알고 있으면 배드워즈 랭게임이든 뭐든 다 이길 수 있는 초사기 바바리안 버그. 자, 지금 원래 바바리안이 사야 되는데 무료로 지금 이번 주만 뿌리고 있거든요. 자, 이걸 이용해서 재밌는 버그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준비물은 여러분들 배틀패스에 있는 레벨이 되면 쓸 수 있는 잭이랑 바바리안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잭이라는 캐릭터는 여러분들 오일을 살 수 있습니다. 그 왼쪽에 보이는 오일을 에메랄드로 살 수 있는데 그 오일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이 바바리안을 사기급으로 만들 수 있는 거죠. 자, 바바리안은 총 두 가지로 이 게이지를 올립니다. 게이지가 올라갈수록 무기가 세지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때리면 게이지가 올라가면서 철검으로 바뀝니다. 돌검으로 바뀝니다. 자, 근데 이 잭이 살 수 있는 이 오일만 있으면 간단하게 좀 더 올릴 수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이 오일이 원래는 데미지를 입히는 검은색 웅덩이를 만들거든요. 근데 이거를, 자, 이 오일을 똑 던지면 신기하게도 우리 팀이 데미지 받을수록 제 게이지가 올라갑니다. 그래서 돌검으로 바뀌죠. 이걸 통해서 실제 게임에서 어떻게 쓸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럼 바로 가볼게요. Let's get it. 아니, 저분 왜 에메랄드 안 가지러 가고. 안돼! 아, 손가락에 문제가 있어. 이 키보드가 요즘 잘 안 잡혀. 에메랄드 하나만 가져오면 되겠지? 가져왔다, 가져왔다. 왜 안, 설치 안 돼? 뭐야, 설치했네? 들어가, 들어가. 들어와, 들어와.
안녕하세요.
뭐야, 적팀 들어오려고 하네? 아니, <laughs> 저리 가, 저리 가라고. 이게 뭐야? 우리 팀, 우리 시청자잖아. 저리 가. 아, 진짜. 갑니다. 오, 잘 찬다. 겁나 잘 찬다. 오, 잘 찬다, 잘 찬다. 돌검. 뭔데, 이거? 어? 잘 찬다, 잘 찬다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내 검이 강력해지는 느낌이 든다. 얼마 안 남았다. 난 데미지를 받을 수 없지. 뭔데? 뭔데, 이거? 오케이. 난입하는 애까지 한 명. 오, 뭐야? 아니, 0.1댐. 아, 여기 에메랄드 또 나왔다. 여기 있다. 하면 될 것 같은데. 됐다! 만들었다. Oh my god. Oh my god. 바로 가서 죽여야겠군. 아, 이거 너무 사기인데, 진짜?
Run.
이거 어떡할 건데? 이거 어떡할 건데? 두 방 나는데. 이거 어떡할 건데? 내 부스로 갈 건데. 이거 어떡할 건데? 다 덤벼. 어떡할 건데? 어떡할 건데? 어딨어? 어떡할 건데? 어떡할 건데? 와, 킬 미션 이거 그냥 바로 차겠는데? 없어? 한 명 어딨어? 가자, 가자. 일로와. 끝내자. 빨리 끝내자. 5858 일로와. 응, 양털 있어. 안녕하세요? 뭐야? 아, 나 체력이 없어. 와, 이거 진짜 너무 사기야, 너무 사기. 진짜 너무 사기입니다, 이거. 이거 그냥 이기겠는데? 와, 이거 뭐야, 이거 또 하라고? 먹으면서 발라주세요. <laughs> 먹고 싶어도 못 먹어. 이거 트롤 캐릭터였네, 잭이. 상당히 트롤 캐릭터였네. 뭐야, 유령 스피릿 좋네요. 응, 안 돼. 안 돼. 내가 더 세. 다이아 갑바도 원콤. 어디 갔어?
킬에 미쳐버리다가 완뚜는 아무것도 안하고 끝나게 되는데.
와, 나한테 키를 주세요. 와, 너무 맛있다. 이겨버렸고 14kill nice. 초보자도 쉽게 이길 수 있는 바바리안 키트. 유튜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써보시고 댓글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유튜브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그럼 여러분들 바이. 다 나갔어? 한 명도 없네? What? What the fuck? 뭐야, 우리 침대 깨졌네? 아, 이러면 못 쓰잖아.
아싸, 저격 성공.
저격 성공이라고?
크크크.
그러고 싶냐?
가까이 와봐. 이거나 먹어라.